네, 이제 이론을 넘어서 실제로 우리가 플레이를 하면서 초보자 공략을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플레이는 율리우스 카이사르, 로마 지도자고요. 프리미엄 지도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디엘씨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추가 지도자입니다. 율리우스 카이사르의 특성을 먼저 읽어야 합니다. 초보자분들이 가장 먼저 하는 실수 중에 하나는 특성이 뭐가 있는지 읽지 않고 그냥 넘어간다는 거예요. 아, 얘 뭐야? 대머리 못생겼어. 안 해! 이러고 이제 어, 얘도 못생겼어. 안 해. 이쁜 애 누구 있지? 없네. <laughs> 문명식세는 이쁜 애가 많이 없어요. 네, 엘레오노로 좀 이쁘게 생겼다. 얘 해야지 이러고 그냥 시작을 해버리는 겁니다. 근데 문명은 그러면 안 돼요. 문명을 플레이할 때 이 문명이 어떤 특성을 갖고 있고 그 특성을 바탕으로 어떤 플레이를 할 수 있는지를 명확히 파악을 하고 넘어가는 게임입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문명은 국어 게임이다. 국어를 잘하는 사람은 문명을 잘할 수밖에 없다. 왜 그러냐? 이 특성이라고 하는 거를 어떻게 활용할지 안다는 거는 이 논리적으로 이 특성에 대한 정보를 여러분이 갖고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거고, 그 활용할 수 있는 건 바로 그거, 국어 능력이기 때문이죠. 자, 플레이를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황제, 빠름, 대륙 대형입니다. 로마로 플레이를 하면은 여러분이 베이직한 룰로 시작을 하는 거랑 다름이 없기 때문에 어, 특성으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엄청나게 많은 보너스는 없어요. 없지만 그래도 남들보다는 좀 더 앞서 나갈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율리우스 카이사르 특성과 능력, Veni Vidi Vici, 그러니까 되게 유명한 문구죠. 카이사르가 이제 정복을 하고 나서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 라는 말을 통해서 엄청나게 유명세를 탔죠. 처음 도시를 정복하면 골드 이백을 얻거나 야만인 전초기지에서 금을 얻을 때 금 백을 얻습니다. 어? 이게 구린 것 같아. 골드 이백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지만 문명을 한두 번 해보면 대충 어느 정도 수치인지 알게 됩니다. 참고로 여기 있는 숫자는 속도 보정치를 안 받는, 그러니까 보통 속도에서 이백 골드고요. 빠른 속도는 삼분의 이니까 백삼십삼 골드를 얻겠죠. 처음 도시를 정복하면 여기에 속을 수 있어요. 도시 처음 정복할 때, 그러니까 누군가를 공격을 했을 때, 도시를 정복했을 때 일회성으로 주는 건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에 써져 있는 처음 정복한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 내가 옆 나라를 공격을 했어요. 옆 나라를 공격을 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어, 어, 그 도시를 다시 뺏겼어. 그리고 다시 정복을 했을 때 골드를 또 주냐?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는 거지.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상대방 도시 다섯 개를 점령했어. 그럼 다섯 번의 골드를 얻으니까 천 골드를 얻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해야 돼요. 먼저 특성에 대해서 파악을 하시고, 어? 그러면 얘는 도시를 정복할 때마다 골드를 주니까 보상이 되게 직관적이네. 그리고 즉각적이네. 그러니까 얘를 플레이를 할 때는 도시를 정복하는 식으로 플레이를 해야 하네 라는 계획이 머릿속에 있어야 하는 겁니다.
오케이? 이해했어요? 그리고 제가 초보자의 기준을 말할 때 문명 백과사전이 뭔지를 모르는 사람을 제가 문명 그 초보자라고 했잖아요. 네, 스팀으로 하고 있습니다. 에프 구를 누르면 문명 백과사전이 뜨고요. 여러 가지 tooltip이 있지만 여기서 여러분이 보셔야 되는 거는 문명을 클릭해서 로마, 저는 지금 로마를 플레이하고 있죠. 율리우스 카이사르를 클릭을 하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 지도자와 관련된 여러 역사적인 정보라든가 뭐, 뭐 음성,
Veni, vidi, vici.
네, 베네비디비치 이것도 나오고요. 뭐 그런 거를 보라는 건 아니고요. 여기에 있는데 바로 이 로마의 특성을 눌러서 군단병을 봐야 합니다. 이 군단병이라고 하는 게 특성으로 주는 유닛인데 얘를 어떻게 활용하는지가 이 게임의 핵심이 될 거예요. 그죠? 어? 군단병은 검사를 대체하네요. 중갑병으로 업그레이드가 되고요. 전사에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그러니까 전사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보병 유닛이죠. 그죠? 그리고 검사는 참고로 청동기술 다음인 철제기술에 있는 유닛입니다. 얘가 나중에 중갑병으로 업그레이드가 된다는데 그럼 중갑병은 어디 있을까요? 요거는 이 중갑병을 클릭해보면 나옵니다. 대충 밑으로 내려보면은 도제제도라고 써져 있어요. 그죠? 이 도제제도는 기술이에요. 도제제도를 클릭하면은 광산시설의 생산력을 플러스 일을 추가로 주는 기술이고, 밑으로 내려보면은 중세시대의 화폐와 기마술을 요구로 하는 기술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정보의 역줄처를 계속 따라가면서 어, 문명에 대한 지식을 계속 넓혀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연구를 보면은 이 기술을 이걸 클릭을 해서 기술 발전편을 열면은 이렇게 기술이 나오거든요. 이 테크 트리를 보고 게임을 어떻게 플레이해야 되는지 대충 감을 잡으셔야 하는 겁니다. 자, 철제 어디 있죠? 철제가 안 보여요. 그죠? 그러면 이거를 찾아다닐 때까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에프 구를 눌러서 로마를 찾아가지고 트라야누스나 율리우스 카이사르 여기에 있죠? 밑에 내리면 군단병이 있습니다. 이 군단병이라고 하는 거는 얘네들한테 달린 게 아니라 로마한테 달린 거기 때문에 여기서 찾을 수 있는 거예요. 군단병 누르면 밑으로 내려가면은 철제 기술 나옵니다. 철제 기술 누르면 밑으로 내려가면은 봐봐요. 청동 기술을 요구로 하고 고전시대라 써져 있습니다. 이런 대충 느낌이 오죠. 왜? 고전시대는 여기 라벨 보이시나요? 뒤쪽에 이 라벨에 고전시대를 가면은 철제기술 나오죠. 그죠? 그리고 철제기술 바로 전에 청동기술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식이에요. 게임을 플레이를 할 때 그냥 아무렇게나 이렇게 플레이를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보가 어디에 있는지 파악을 하기 위해서 뭘 찾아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파악을 해주셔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대충 카이사르를 봤을 때 군단병이라고 하는 유닛이 있어요. 검사를 대체하는 로마 특유의 고전시대 근접 유닛이에요. 이미 다 써져 있죠. 우리가 에프구를 눌러서 일일이 찾지 않아도 사실은 여기에 이미 써져 있습니다. 로마 요새를 지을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로마 요새는 뭘까요? 군단병이 지을 수 있는 특수시설이에요. 그죠? 군단병이 지을 수 있는 특수시설이라고 하니까 로마 요새에 대해서 찾으려면은 군단병을 클릭을 해봐야겠죠. 그런데 안, 어, 미안해요. 나오네요. 나옵니다. 눌러보면은 로마 특유의 로마 요새를 지을 수 있는 로마 군단병의 능력을 잠금을 해제하는데 점유 유닛은 방어력 사를 자동으로 두 턴으로 이 턴에 방어태세를 얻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로마 요새 위에 유닛을 올려놔 놓으면은 추가의 방어력을 얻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이 특성이 뭐고 어디에서 쓸 수 있고 이게 추가로 어떤 부분에서 시너지를 낼 수 있는지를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게임이 문명 육라는 겁니다. 문명 오도 똑같지만 문명 육는 좀 더 특성들 간의 연계라든가 아니면 정보의 그런 어, 더 많이 알아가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예, 문명을 잘 한다는 거는 결국 해당 문명에 대한 사전 지식이 많고 그것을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에 대한 그 응용력이 많다는 거거든요. 그건 결국 정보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에프구를 눌러서 이 정보를 찾아보는 어, 그런 노력이 좀 필요합니다. 나무위키 들어가지 말고 그냥 게임에서 찾는 게 가장 빨라요. 물론 나무위키에서도 이렇게 설명하는 부분들이 있죠. 저도 그거 가끔씩 문서 작성하면서 기여를 하는데 그게 좀 틀린 정보가 있을 수도 있고 업데이트 안 된 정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문명 백과사전에서 찾는 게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 문명이라는 게임은 단순히 게임을 즐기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에 써져 있는 역사적 배경이라든가 율리우스 카이사르는 누구인가 뭐 그런 거를 보면서 역사적인 정보도 함께 얻어가는 교육이 괜찮은 게임입니다. 그래서 어, 외국에서는 실제로 교육할 때 이 문명 시리즈라는 것을 이렇게 활용하는 경우도 많아요. 많다기보다는 종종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알아가는 재미도 문명을 제대로 즐기는 하나의 방식이라는 거 기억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